귀여워.
너 겁이 많구나.
그런가 봐. 미안.
한 개 더 넣어. 김을 이렇게 해서 잘라서 넣어. <laughs> 더 넣어도 돼. 김 많으면 맛있어. 아닌데?
맛있지?
민호 먹을만해?
뭐야. <laughs>
다이어터는 못하는 술.
맛이 변질된다.
진짜. 오, 좋네.
오, 확실히 크네.
오. 근데 맛이 없을 수도 있어.
바나나 한 개씩 매일 먹으면
어, 그런가 보다. 배부르니까 한 2시나 1시나 2시 그때쯤 먹자. 그래?
아, 그래.
아, 2시쯤에 먹어야 돼.
많이 주셨어. 많이 주셨어.
먹어보자.
감사합니다.
안 돼? 아, 진짜? 알아. 이것도 달아? 응. 응. 그런데? 응.
민호이가 또 한 잔 먹으면 되지 또.
진영이는 안 왔대.
어? 그래?
진영이는 안 왔대.
먹었어? 벌써 먹었어?
그래서 할 수 있었어.
안돼.
어디로 가냐? 주차장?
나 이거.
충전도 안 돼 있어요.
아, 너네 절로 가. 우리가 찍어줄게.
겨우 30 몇 명.
뭐야, 다 아메리카노네?
응.
왜? 먹어도.
나는 B, 나는 B.
네, 그 신맛이 강해. 아,
이거 뭐야?
뭐든지 수천 원. 원샷 하는 거야, 민우? 원샷 짱갈목.
와인샷
이렇게 찌는 것처럼.
그리고 떠도 너 그렇게 막 신경 안 써. 너 그렇게 막 신경 안 써, 사람들이. 잘생기면 뭐 신경.
오, 그럼 세네.
어, 센 거야. 그지? 되게 빠르잖아.
아, 유튜버.
나도 해봐.
아, 아메리카노 추천. 아, 추천. 니 추천. 추천.
근데
추천. 그게 주간
포도맛인가?
이거?
이거 무슨 밭이야, 그치?
포도야, 포도.
어.
위에 올라가면은 그 무료 태닝 알지?
떠주는 거 아니야? 어.
아무것도 없네? 우와,
대박. 더워, 더워. 빨리 내려가자.
오, 진짜 높다, 진짜 높다.
빨리 내려가자.
와, 진짜 높다. 야, 현준아, 너 좀 이따 와. 10초 있다 와. 10초 있다.
덥다, 덥다.
들어가서.
들어가서 하자. 여기 줄 서 있으니까. 진짜 덥다. 더워, 더워. 더워.
장만 하나씩 가져가시오.
감사합니다. 준비하는 거 보인다. 아, 그러네. 까노가 준 카드. 최고.
물 샀어. 가방을 얻었다.
신나 보이네?
참아.
어.
여기 맞지?
맞아.
22열, 15번.
오늘 풀타임 해야 되는데.
파이팅 한번 해.
오늘도 이기자!
파이팅!
매운데 좀 먹어야지.
찍어달라고.
잘 찍혔어?
그렇지!
재밌었다.
너도 재밌, 아니, 이것도 재밌긴 해.
그래도 오늘 열심히 잘했어. 맞아.
수민아, 사람 잡게 먹어.
아니야, 먹어도 돼.
야, 수미 진짜 빡세게 한다. 와.
케첩이랑 마요네즈 안 먹는 거 봐.
너 뭐하냐? 너 뭐하냐?
집에 가서 바꿔서 다 먹는 게 낫지 않아?
너 집에 가. 집에 가. 그럴 거면 너 가라고.
괜찮아?
아, 이거 먹을 거야. 이거 먹을 거야.
그러니까 이거 괜찮지?
네가 차려.
아, 인천 이런 게 있어야 한다고. 괜찮지?
물 가져올까?
아수라 벨벳. 이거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? 진짜 현지 진짜 맛있어. 그 데니가 있어, 여기요. 이 데니. 데니 있어가지고 연락했어.
그러네. 우리는 물.
아니, 너무 안 먹으면 스트레스 받아. 먹긴 먹어야 돼.
귀엽게 생기고 괜찮아, 이거 괜찮아. 진짜 괜찮아.
그때는 진짜 소태 먹는 줄 알았어, 진짜로.
존나 진짜. 애짜.
진짜 짜.
좋습니다.
엄마한테 까다로운 거 가져가야지.
나 거기 가가지고 소주 한잔 할까, 승민아? 근데 이거 뭐 딱.